천국과 영생을 소망하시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신천지 예수교 이현준 강사입니다. 오늘도 열린 예배에 참여하신 많은 성도님들 저와 함께 은혜 받으시고 깨달음 얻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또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많은 기도들을 하게 됩니다. 그 기도들을 통해서 기도 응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또 그 응답을 기다리는 경우들도 있고, 또 아직 신앙을 오랫동안 하지 않으셨던 분들이거나 아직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런 기도를 꼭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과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는 어떠한 기도인가를 깨닫고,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 받으시는 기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나 자기 만족을 위한 기도이기보다 하나님께서 정말 받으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기도를 온전하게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알아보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8장 3절과 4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네, 방금 읽으신 것처럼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금향로, 향로는 불을 담아 향을 피우는 그릇이죠. 모세 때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거할 성소, 곧 그 장막을 지으라 명하셨을 때 그 장막 안에 들어가는 많은 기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향로였습니다. 이 향로에는 하나님 명하신 불을 담고 또 거기에다가 곱게 간 향을 넣게 되면 연기가 되어 올라가게 되니 그것을 향연이라 하는 것이죠.
이 향로, 향, 향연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그 의미를 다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향로는 사도행전 9장 15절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의 그릇이며 그릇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향로라고 하는 사람의 마음 속에 향을 넣게 되는데요. 이 향은 요한계시록 5장 8절에서 본 것처럼 성도들의 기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먼저 하나님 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향을 담게 되면 그것이 바로 향로에 향을 넣는 것과 같은 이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불과 함께 연기가 되어 올라가게 되니 그것이 향연인데, 그 향연을 계시록 8장 3절과 4절에서는 기도가 올라가는 것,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상달되는 모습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정리하면 향로에 향을 넣게 되고 그것이 연기가 되어 올라가는 모습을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 명하시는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기도를 해야 되는지를 살펴봐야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어떠한 마음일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향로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거기에 불도 담고 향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 준비된 향로가 어떤 것인가, 그 마음이 어떤 것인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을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네, 이 말씀은 참 많이 읽어보는 성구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이 말씀. 그런데 그 전에 31절에서부터 보면 먹을 것과 마실 것, 입을 것을 구하지 말라. 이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기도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이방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자, 예전에 율법 시대였다면, 또 육적인 그런 시대였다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은 이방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 오늘날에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 뜻을 알지 못하는 자는 마치 이방인과 같은데요. 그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 곧 천국이 되겠죠. 그리고 그 의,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의로운 일들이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지를 먼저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가 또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알고자 하는 마음으로 먼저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하고 기도하게 된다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은 내 어떤 정욕을 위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또 그 뜻을 알지 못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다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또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지를 깨닫고자 하는 마음으로 구하게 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하라 하신 금향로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러한 마음을 준비했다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명하신 그 향로에다가 불을 담게 되는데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 5장 14절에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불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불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유로 기록된, 영적으로 기록된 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에 읽어봤던 요한계시록 8장의 말씀도 하나의 약속이고 예언으로 또 비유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향로와 같은 하나님 원하시는 마음을 먼저 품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참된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는 불이 먼저 담겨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향로에 불이 담겨 있어야 거기에 향을 넣게 되면 연기가 되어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이 마음을 준비하지 않은 채, 또 마음은 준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불을 담아두지 않은 채 기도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3시간, 4시간, 몇 시간씩 기도를 하기도 하고 밤새 하기도 하겠죠. 그런데 마음에 불을 담지 않고서 향을 아무리 그 향로 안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그 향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은 연기가 되어 올라가는 방법밖에 없는데, 향이 연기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불이 있어야지만 향이 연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올라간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은 꼭 깨달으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고 또 예배를 드릴 때 찬양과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이 향로라는 이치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신 것은 향로와 같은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마음을 품고 거기에 하나님 말씀을 내가 마음속에 품어야지만 그 다음에 향과 같은 기도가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그 기도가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달은 자들은 어떠한 기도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들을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전에 읽어보신 것처럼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 그 의로우신 일들을 내가 구하게 되는 것이죠. 마음속에 품은 것을 생각하게 되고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품었다면 내 먹을 것과 마실 것, 입을 것이 내 입으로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질까? 하나님의 약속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까? 이루어졌다면 나는 어떻게 그 말씀을 듣고 그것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먼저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마음과 또 말씀의 불을 담았다면 하나님 원하시는 향을 우리 마음속에 넣어 그 향이 하나님께 올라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셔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4장 2절과 3절에서는 깨닫지 못한 자들은 이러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네, 방금 읽으신 것처럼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구하지 아니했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잘못 기도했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면 늘 호흡을 하게 됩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면 호흡하듯이 기도해야 되는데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신앙인의 자세가 안 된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신앙인이라 한다면 늘 호흡하듯이 하나님께 계속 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의 자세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할 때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한 기도는 하나님 받지 아니하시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정욕을 위한 기도라고 해서 뭔가 크게 어떤 나의 유익과 이익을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혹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기도가 된다면 이것이 바로 정욕을 위한 잘못 구한 기도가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살펴보신 것처럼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금향로입니다. 향로와 같은 마음이 먼저 준비되어야 하는데 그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찾는 그 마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내 생각이나 내 마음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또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먼저 그것을 소망하는 마음을 품고 그 품은 마음이 향로가 되는 것이죠. 거기에 하나님의 참된 말씀에 불을 담아야 하는데 그냥 성경 말씀 구절을 외워둔다고 해서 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내 마음대로 받아들인 말씀이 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 실체를 증거하는 진리의 말씀이 우리가 마음속에 품어야 할 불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불을 준비한 뒤에 그런 말씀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까? 내가 그 가운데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또 그것을 위해서 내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이것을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원하신 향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향을 넣게 되었을 때 향연이 되어 하나님께 올라가는 기도가 상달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신앙인들은 늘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드리고 또 그 예배를 통해 말씀을 나누고 기도와 찬양을 하게 됩니다. 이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라고 하셨으니 곧 예배는 말씀과 기도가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불과 같고 기도는 향과 같다 하였으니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향과 불, 향로와 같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을 담고 거기에 향을 넣어 그 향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이 모습, 이것이 온전한 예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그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마음속에 품는 것이 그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어떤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인가를 우리 마음속에 늘 생각하시면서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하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 그 뜻을 이루어가는 신앙인이 되셔야 합니다. 장성한 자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을 담은 신앙인도 마찬가지, 말씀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함께 이루어갈 수 있을까 늘 고민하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의 생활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구하게 되니 하나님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많은 환경의 어려움들도 해결해 주시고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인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향로를 준비했다면 불 없이 말씀 없이 향만 집어넣는 사람이 되지 말고 불과 향을 넣어 하나님께 기쁨의 향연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마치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깨닫는 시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무엇인가를 구하고 기도했던 것들을 회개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마음과 생각으로 이 자리에 왔다 할지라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 되는 시간 가지게 도와주시고 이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호흡과 같은 이 기도를 멈추는 자 없도록 도와주셔서 늘 호흡하듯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